저도 이제 데뷔곡 이후로 혼자 커버한 거는 또 처음이라서 삐질게가 좀 많이 홍보가 되는 곡인데 아, 이 곡도 좀 홍보 많이 되면 좋겠다 하는 마음도 있었고 제가 좀 더 그 곡이 더 제 취향에 맞아가지고 이렇게 좋은 곡도 있어요 하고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과 제 취향에 좀 더 이 곡이 맞았어가지고 윤희랑은 좀 다르게 부르려고 노력을 했는데요. 했는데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그 노래가 많이 귀엽잖아요. 근데 그 이제 디렉터님이 그 정도로는 안 된다고. 그 진짜 그 노래 녹음할 때마다 듣는 얘긴데 만약에 노래 감정을 담으려면은 본인이 생각하는 감정에 한 두 배, 세 배는 연기를 해야지 노래에다가 감정이 다 피-, 자, 담긴대요. 그래서 그 더 귀엽게, 더 귀엽게 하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어요, 진짜. 아, 그 노래 보면은 추임새가 되게 많거든요.
후야, 너무 기대된다.
근데 그 예전부터 느낀 건데 윤희랑 제가 목소리 노래 부를 때 목소리가 되게 잘 어울려지는 편이잖아요? 추임새 하니까 윤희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몇몇 부분은 그냥 윤희 거 썼나? 약간 그 착각할 정도로 아니, 너무 결이 비슷한 거예요. 추임새 하는데 아유, 뭐, 뭐, 뭐야 했어요. 되게 좀 신기했어요. 어쨌든 제 버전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뭐 당연하지만 뭐 원곡이랑 비교하는 글은 쓰면 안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신 거 같아요? 야, 아직까지는 못 보긴 했는데 혹시라도 막 그런 거 있을까 봐. 어, 저희 소중한 멤버의 오리지널 곡이니까 혹시라도 그런 말은 안 되겠죠? 그런 문제가 생길까 봐 조심스러워서 안 하신 것도 있긴 한데 저는 일단은 윤희한테 바로 그냥 허락받고 이거 해도 돼? 하고 <laughs> 윤희가 진짜 좋아해줬거든요? 제가 되게 엄청 조심스럽게 물어봤거든요. 이게 그 오리지널 곡을 하니까 혹시라도 좀 불편해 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. 그래서 진짜 조심스럽게 물어봤는데 엄청 좋아해 주더라고요. 그래서 열심히 할게 해서 진짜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. 원곡에 대한 그 귀여움과 그런 거는 완벽하게 담기지는 못했어요. 그러니까 유니 특유의 그 발성이나 귀여운 발음 같은 게 있는데 그 포인트들은 제가 따라할 수가 아예 없어서 그냥 제 느낌으로 그냥 제, 제 해석을 <laughs> 했습니다. 이게 따라할 수가 없는 영역이라서요. 네, 그래가지고 제 방식대로 제 해석을 해서 불렀으니까 아, 떨려!
후야의 매력 포인트만 집중해서 볼게.